자, 이번 수업 시간에는 카이제곱 독립성 검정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동영상을 보시면 카이제곱 동질성 검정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저는 이게 동질성 검정이랑 독립성 검정이랑 좀 헷갈리더라고요. 그래서 예, 들으시는 분들도 좀 그 혼동이 덜하시길 기대하며 한번 잘 들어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카이제곱 독립성 검정입니다. 두 범주형 변수 간의 독립성을 검정하는 데 사용합니다. 자, 아까 전에 제가 오늘 같은 날 만들어서 아까 전이라고 표현합니다. 카이제곱 이제 동질성 검정에서는 두 집단 간의 분포가 동일한지를 검정하는 거였는데, 지금 이 독립성 검정에서는 변수 간의 독립성을 검정하는 데 사용합니다. 그래서 두 범주가 서로 관련이 있는지, 즉 한 변수의 결과가 다른 변수의 결과에 영향을 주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사용하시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교차표에 기반해서 수행하고요. 각 변수의 범주별 빈도수를 분석해서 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밑에 이제 문제를 하나 만들었는데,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연령대와 앱 사용 여부입니다. 그러면 귀무가설 같은 경우는 연령대와 앱 사용 여부는 관련이 없다. 독립적이라는 게 서로 각각 상관이 없는 거잖아요. 그렇죠? 저희가 독립적인 세상에 살잖아요. 각각 서로가 별로 관계를 맺지 않고, 그렇죠? 그런 걸 독립적이라 그러는 거예요. 그렇죠? 다음에 대립가설, 두 변수가 서로 독립적이지 않다. 즉 관련이 있다. 자, 엄마랑 애기랑 뗄 수 없잖아요. 그렇죠? 이게 독립적이지 않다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여기서의 대립가설에서는 연령대와 앱 사용 여부는 관련이 있다. 그렇죠? 독립적이지 않다는 거죠. 그죠? 자, 그래서 지금 이제 이렇게 자, 연령대와 앱 사용 여부를 한번 관련성이 있는지 없는지 검정해 보기 위해서 자료를 이용해서 자, 데이터 프레임을 하나 만들었고요. 이게 이제 crosstab이 됩니다. crosstab을 하나 이렇게 만드시는 거고요. 예, 그래서 여기다가 chi2 contingency에 이 데이터를 주시게 되면 여기 이제 p-value가 나오겠죠. 똑같이 동질성 검정과 똑같이 chi2 contingency를 사용합니다. 네, 이때 결과가 지금 보면 예, 2.18하고 뒤에 다시 06이 있어요. 그렇죠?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서 여기 이 소수점짜리가 여기 앞으로 6자리 이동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숫자는 엄청 지금 작게 나온, 거의 0과 비슷한 수가 나온 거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p-value는 0.05보다 작게 나왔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귀무가설을 기각하고 대립가설을 지금 지지하는 거겠죠. 그렇죠? 그렇기 때문에 연령대와 앱 사용 여부는 관련이 있다가 됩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까? 커피와 수면의 관계는 서로 독립인지 아닌지를 조사하였습니다. 검정하여 보아라. 네, 이거 제가 <laughs> 만들어 본 문제인데 좀 당황했습니다. 결과가 제 생각하고 다르게 나와서. 자, 커피 소비와 수면 상태에 대해서 교차표를 이제 만들어 보았고요. 교차표를 만들어 보았고, 그래서 이제 chi2 contingency에 대해서 네, sleep data. 근데 이게 표로 만들면 뭐 커피를 잘 마신다, 안 마신다. 수면 상태, 그쵸? 수면 상태, 수면 상태, 수면을 잘 잔다, 못 잔다겠죠. 그쵸? 그리고 커피 소비와 수면 상태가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검정을 해보면 지금 1이 나왔습니다. 자, p-value가 1이 나왔다는 얘기는 지금, 예, p-value가 지금, 예, 여기 두 번째 거죠. 이게 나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일까요? 0.05보다 훨씬 크다나요. 그쵸? 그러면 귀무가설을 지지한다. 그렇다는 얘기는 커피와 수면 상태는 독립적이라는 얘기예요. 그렇죠? 두 변수는 서로 독립적이다. 근데 사실 현실은 그렇지 않죠. 그렇죠? 이 문제는 제가 좀 잘못 만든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근데 어쨌든 여기서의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자, chi2 contingency 파이썬에 이거 이용하셔서 자, 이 카이제곱 독립성 검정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.